아나운서님, 여기서 뭐 하세요?
아, 피디님, 저 이거 받으려고 서 있었어요.
이게 뭔데요?
이거 몰라요? 친환경 EM 용산구에서 매주 무료로 나눠주잖아요.
친환경 EM?
아, 피디님, 이거 몰라요? 이엠이 유용 미생물이라는 건데 사람이나 환경에 유익한 미생물이에요. 그래서 토양이나 수질 정화에도 좋고 악취나 오염 제거에도 효과가 좋다고요.
진짜요? 이걸 어떻게 써야 되는데요?
아, 제가 한 수 알려드려요. 먼저 청소할 때는 분무기통에 EM 발효액과 물을 일 대일로 담아 희석해주고 냉장고에 뿌려가며 청소해주면 악취와 찌든 때 제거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화장실의 세면대나 변기, 타일에 뿌린 후 십 분 뒤 솔로 닦아주면 락스나 세제로 청소한 것보다 깨끗함이 오래가고 청소한 물이 배수구로 흘러가면서 하수구의 악취 제거에도 도움을 줍니다. 설거지를 할 때는 종이컵 한 컵에 EM 발효액과 물을 가득 받은 후 이엠을 골고루 묻혀 십 분 뒤 흐르는 물에 세제 없이 설거지해주면 기름기가 쉽게 제거됩니다. 그리고 EM 발효액의 원액을 싱크대의 배수구나 하수구에 뿌려주면 악취가 완화되고 날파리 꼬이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화초에 활용할 때는 이 리터 생수병에 소주잔 한 잔에 EM 발효액과 물을 가득 채워 희석해주면 되는데요. 이 희석된 용액을 화초의 잎과 뿌리 부분에 뿌려주면 화초가 튼튼하게 자라고 병충해 방지에도 도움을 줍니다. 자, 이렇게 유용한 EM 발효액 어떻게 활용하는지 이제 잘 아셨죠? 용산구에서는 이 친환경 EM 발효액을 매주 무료로 보급해드리고 있는데요. 필요하신 분들은 매주 월요일에서 수요일 용산구청이나 용산 꿈나무 종합타운을 방문하셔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화학제품 대신 사용하면 환경도 보호하고 산림에도 도움되는 친환경 EM 발효액 많이 이용해주세요. 그럼 저희는 다음에 또 다른 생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매주 월요일부터 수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용산구 보건소 일 층 뒤편 안심택배함 옆 일 회 일 점 팔 리터 선착순 자율배부입니다.